와 wow. 역사의 성인들을 다 모아 놓나 봐요 <목소리> 네, 여러분 오늘 여기 세브의 큰 성당에 왔어요. 어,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들렸어요. 그것도. 어떤 분위기인가 들렸는데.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분들은 다 처음 보는 분들인데 이렇게. gita omka tiyo van tiyo kea bhaniya gita karma tiyo bandh sanjunga bhaniya diya sri

역사의 성인들을 다 모아놨나봐요. 이 사람들 다 누구예요? 조스? 시넬산 조스가 누구죠? 익숙하지 않은 사람인데. ローサリオ。 다른 캐릭터들이 많아요. <목소리> <오>. 네. <목소리> <목소리> 아, 이 동네 전체가 동네 전체가 아주. 노래소리로 가득 찼어요 여기를 벗어나야 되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를 하는데 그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는지 모르겠네요 어, 마젤란 십자가 여기 왔습니다 여기가 시청도 있고 나름 이곳의 행정의 중심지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요런 집에 어. 어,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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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 파는 사람들이 많은데. 마젤란이 항해를 한, 고몇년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먹고 살았을까요? 배, 배 타고? 뭐, 훔쳐 먹으면 살았을까요? 저기, 이렇게, 마젤란이 죽은 다음에 이런 십자가를 아마 해줬나 봐요. 네. 탐험하는 사람들이, 그 상당수의 인원이 한 수십 명인가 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출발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10여 명인가 이렇게 16명인가 남았다고 하니까 상당히 그게 여정이 고통스러웠을 것 같아요 아 요렇게 요게 젤라니 형뭐못 얻나 봐요 여기다 그 마젤란 그 영마, 이거 자기 죽은 다음에 이렇게 무덤에 십자가가 이렇게 유명해질 줄 알았을까요? 참. 이 역사라는 게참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이 동네는 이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에스, 나, 더운 날씨인데, 야외에다 저렇게 놓고, 돼지를 통째로 구워가지고, 먹어요. 이 바나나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품질 좋은, 오, 굴이. 수입해 오는 바나나들 얼마 나멋있어요 아. Excuse me. Is this imported f 여기도 배추 농사가 되나 보네요. 양배추가 양배추는 이게 통이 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주방울만해요 어, 아주 쪼끄매요 어? 요것도 팔로 왔어요 양배추 다음 장소로 가봅시다 간만에 외식을 나왔는데 여기 특별한 문화를 지금 접하고 네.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한 6,000원 가까이 되는 식사인데, 이렇게 나왔어요. 가방 공기에 고기. 고기가 이거 한 150g 정도 될것 같아요. 이 정도 나왔어요. 네. 살기 위한 투쟁이 쉽지 않네요. 바닥도 아, 그냥 아주 엉망입니다 여기서 하루에 한 명이 일을 하면 일당이 어, 평균은 한 500페소된다고 하거든요 500페소면 이거 두 그릇 사먹고, 이거 두 그릇 사먹고, 조금 남아요. 어떤 데선 커피 한 잔이, 여기서 보통, 보통 커피 한 잔이, 한 100에서 1 150회수 5 0에 소하거든요. 1 5 0에 소면 우리나라 커피보다 결코 싸지 않거든요. 근데, 커피 다섯 잔? 하루 일당 커피 다섯 잔. 100페소짜리. 네, 이렇게 되니까, 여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 네, 너무 궁금하고, 앞으로 그 방법을 알아가야 될, 이해해야 될 숙제입니다. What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음. 음. <목소리> <목소리> 날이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야겠네요. 지금 시간이 이렇게 늦은 시간이 아닌데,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어두워요.